구상형 1번 답변 드리겠습니다. 장면 1에서 교사가 학부모와의 관계에서 겪는 어려움은 교사가 관여할 수 없는 가정에서의 학습과 생활에서의 지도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교사가 계획했던 학습의 속도의 학습을 진행할 수 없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대처 방안에는 첫째, 가정일지를 작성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학부모가 학생에게 조금이나마 더 많은 관심을 가져 원활한 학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둘째, 보충학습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것입니다. 원격 수업을 제대로 듣지 못한 학생에게 보충학습 기회를 제공하여 학생 간 학습 격차가 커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장면에서 교사가 학부모와 겪는 어려움은 가정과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는 제시문에서 교사가 학부모에게 가정통신문을 보냈지만 그 내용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 학부모와 교사 간에 오해가 쌓이고 있는 것에서 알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대처 방안에는 첫째, 교사가 학생을 통해 가정통신문을 학부모에게 전달하는 것이 아닌 가정통신문을 학부모에게 직접 보낸 후 학부모에게 직접 서명을 받도록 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이 가정통신문을 학부모에게 전달하지 못해 생기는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것이고, 또한 위 제시문과 같은 문제 상황 속에서 책임의 귀책 사유가 명확하게 정해질 것입니다. 다음으로 둘째, 교사와 학부모 간의 소통 플랫폼을 적극적으로 사용합니다.
이를 통해 교사와 학부모 간의 소통이 원활해질 것이며 여러 교육 주체의 필요와 요구를 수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교사가 바라는 수업의 방향과 학교 행사에서의 유의점 등을 제대로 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를 통해 교사와 학부모 간의 오해의 여지를 없앨 수 있을 것입니다. 마부작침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는 열심히 바늘을 갈아, 도끼를 갈아 바늘을 만든다는 뜻으로 열심히 노력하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학부모와의 원활한 소통을 위해 그리고 학생의 전인적 발달을 위해 교사에게 마부작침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상입니다.